이 포텐셜에서는 뭔가 베스트 선수가 헤드셋을 착용하고 오히려 썸머 선수가 그냥 대기하는 느낌이긴 했었거든요.
오.
자, 그러면 누가 등장을 하게 되나요? 양 팀은?
아,
아, 고스트와 서머!
오.
원래 예상했던 일 선발들.
네, 고스트는 이제 팀원들에게 일 승을 선물할 수 있는 입장이 됐고 썸머는 기나긴 에결 연패를 끊어내야 되는 입장이 됐네요.
네.
근데 사실 에결 연패라고 하지만 그만큼 기회를 많이 받은 거예요.
음.
그만큼 팀이 믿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냥 one side하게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임팩트 있는 경기였었고 아슬아슬한 장면이 매번 있었고요. 특히 최근에 고스트 선수의 주행은 정말 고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양 선수 다 굉장히 재밌는 에이스 결정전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양 팀의 접전 끝에 도착해 있는 에이스 결정전 팩토리 미완성 오 구역 고스트 선수와 썸머 선수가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양 선수, 양 팀의 이 에이스 카드에 대해서는 아, 별 설명 필요 없을 정도로 에결을 간다면 이 두 선수가 아닐까 라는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을 봤을 때 고스트는 어, 몸싸움을 먼저 걸기보다는 안전하게 부스터 빌드를 완성을 해놓고 상대방의 공격을 기다리고 어, 플레이하는 선수거든요.
자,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팩토리 미완성 오 구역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신 여러분, 지금부터 에결 달려오시죠. 출발했습니다.
생각보다 완전히 아웃될 수 있는 구간이 많은 트랙이라서 매 구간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약간은 긴장돼 있는 상황이라면 상대의 약간 미세한 이제 승부수에 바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오히려 따라갈 때 무리할 필요 없겠고요.
음.
천천히 봅니다. 각각의 영역을 보면서 들어가고 있어요.
오.
상대방이 갑자기 스탑할 수 있기 때문에 부스터를 반개 정도는 여유 있게 가는 것이 보통인데 고스트가 오늘은 그렇게 여유 있게 가고 있진 않네요.
왜냐면 지금 썸머가 오히려 신경전을 조금 더 걸었거든요.
예.
이 부분에 고스트가 살짝 당한 것 같은데요. 그래도 바로 회복을 잘했어요.
오!
이러면서 쫓아갑니다.
야. 자, 뒤쪽 하지만 썸머가 부서가 지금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에서 붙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제 이 이후에 위험 구간에서 떨어질 수 있는 구간에서 싸움이 한번 펼쳐지겠네요. 지금 계속 눈치 싸움 하는 거고요.
자, 과연 뒤쪽에서 그랩 타이밍으로 상대를 공략할 건지 앞쪽에서 일병 그 boost up을 할 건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거리 차이 봤을 때는
오,
쪽인데
한번 볼만,
여기거든요.
어딘가요?
우와!
굳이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양 선수 다 하진 않았어요.
네.
자, 일단 그럼 주행으로 승부, 주행으로 승부.
자, 그랩 타이밍 나왔는데요. 역전각은 안 되고요.
그냥 갑니다. 아직까지 썸머도 뒤에 고스, 어, 긁었어요?
어, 라인이 감속.
어, 그러면 여기부터 점프 뛰면서 이 구간이 굉장히 위험한데 드랩을 발동시키면서 앞으로 갈 건지 선택해야 됩니다.
자, 썸머의 감속이 좀 있었거든요. 어, 근데 빌드가
썸머가 가능성이 여러 번 됐는데.
오!
앞순위 잡겠다는 건가요?
어, 썸머, 썸머 일단 올라온 고스트 오백 미터.
자, 이거는
약간 모자라요, 부스터가! 부스터가 약간 모자랐어요!
썸머, 썸머 갑니다. 썸머 갑니다.
오, 서머!
드랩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썸머!
썸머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썸머!
와.
썸머 Potential 일 승째.
네, 고스트가 부스터를 하나 모으려고 했던 그 커팅 과정에서 부스터가 모이지 않으면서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잃었는데 그 부분을 썸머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와, 삼 연패 했었습니다. 일 승이 없었어요. 하지만 프로팀들을 상대로 해서 그 쌓아놨던 내공 올려 마음껏 발휘했네요.
아, 그 어느 때보다 좀 긴 그리고 집중력을 좀 많이 요하는 그런 경기가 이어졌었습니다. 하지만 그 경기 끝에 아, 썸머 선수가 세 번의 에이스 결정전을 얻어냈던 그 상처를 씻어내는 멋진 승리와 함께 오늘 삼 연패 이후 일 승을 얻었습니다.
네.